<laughs> 오리배 같은데요? 와, 시원. 오. 와우, 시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오버워치 실험소. 오늘은 어떤 실험으로 찾아왔냐면요, 차란, 이렇게 23개의 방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23개의 방벽과 23명의 라인하르트를 방법과 수단을 가리지 않고 어떤 영웅이 가장 빨리 없앨 수 있는지 알아보는 컨텐츠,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실험에는 이제 전제 조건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1. 궁극기와 탄창은 무한입니다. 2. 원거리 영웅들은 똑같이 이 선에서 딜을 넣을 건데 근접 영웅, 라인하르트, 윈스턴, 겐지, 둠피스트, 브리기테, 모이라, 거리 때문에 애초에 킬을 할 수 없는 영웅들은 직접 다가가도 됩니다. 4. 넉백은 적용이 되지 않고요. 5. 관통 스킬 마음껏 써도 됩니다. 요런 전제하에 과연 누가 빨리 깰지, 결과를 보기 전에 여러분들도 누가 가장 빨리 깰 것 같은지 댓글로 예상해보시는 것도 또 재미 요소가 될 수 있다는 점. 그럼 시작합니다. 해당 실험소 워크샵 코드는 ZWMRA 낌반 선생님께서 만들어주셨습니다. 디바부터 시작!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출격 준비.
아래로 딱 끌어서 이렇게 날리면은 한 번에 많이 죽겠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출격 준비.
코 거리가 이제 안 되는데? 부스트 던져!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송하나가 거리별 데미지 감소가 있나 본데? 오케이! 101.93초. 다음 영웅 갑니다. 어차피 디바는 늦을 거 알고 있었죠? 라인하르트는 뭐야, 왜 다 쓰러져 있어 얘네들. 야, 일어나! 라인하르트는 좀 궁극기 화염강타 다 골고루 써야 되겠네? 갑니다. 와, 화염강타 소리 봐. 오, 시원해. 오, 라인하르트가 생각보다 엄청 빠른데? 오, 저기 하나 남아있었어. 어? 잠깐만. 36.19초. 타격감 미쳤다. 야, 이거는 한 번만 더 느껴보고 싶어. 자, 잘 들어보세요. 호호호호. 다음 영웅 갑니다. 레킹볼. 아, 레킹볼 한 세월이겠는데? 시작.
A few moments later.
끝났다 이제. 뻥. 다 끝났어. 오케이, 169초. 엄청 오래 걸리네요 레킹볼은. 다음은 로드호그. 아, 로드호그가 좀 빨리 끝날 것 같은데 나는. 시작합니다. 나 로드호그가 빠를 줄 알았는데 로드호그가 또 생각보다 느리네요. 이게 거리가 멀어질수록 커지다 보니까. 아, 방벽을 먼저 뿌겼어야 되는구나. 어쨌든 로드호그도 한참 걸린다는 거. 시그마. 야, 시그마는 관통되는 거 하기로 했으니까 궁극기 합니다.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시그마 궁이 문제점이 뭐냐면 피는 반을 깎는데, 되네? 오, 시그마가 가장 빠를지도? 오, 일단 22.02초로 시그마가 여태 중에 가장 빨랐어요? 다 일어나 빨리 어서. <laughs> 오리사 갑니다. 오리사도 거리별 데미지 감소 있나? 드디어 끝! 243초. 아우 힘들어. 윈스턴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가 최대인가? 윈스턴은 원래 방벽을 못 깨죠? 방벽 깨지나? 아, 야, 얘도 한 세월이겠는데? 아, 자탄 데미지 들어가지. <laughs> 라인하르트 공중에 떠있는 것 봐. <laughs> 오리배 같은데요? 500초는 안 넘겼어. 483초. 아, 이제 고통 하나 끝났습니다. 이제 시원시원한 거 봅시다. 겐지는 용검으로 잡는 게 가장 빠르겠죠? 어우 시원. 어우 시원. 어우 속 시원해. 둔피 다들 일어나. 궁이 제일 빠른가? 방벽 때문에 궁 데미지가 안 들어가. 다 섞어야 돼 스킬. 아, 이 올라갔다 내려오는 속도가 너무 오래 걸린다. 135초. 리퍼는 좀 빠를 것 같은데? 궁극기 데미지가 생각보다 세구나. 74초. 한번 정가운데서 궁도 한번 써볼까? 쓸고 지나갑니다. 야, 근데 리퍼 궁이 진짜 세긴 하다. 이렇게 보니까. 메이 갑니다. 야, 메이. 메이가 의외로 사기일지도? 어? <laughs> 설구는 궁극기가 중복이 되는구나. 와, 시원. 한 번만 다시 해보자. 정 가운데다가. 와, 시원. <laughs> 죽은 모습 봐요. 줄다리기 하는 것 같은데 오징어 게임이야? 어떤 궁의 중요에 따라 이 시체 모습도 웃기네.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게 이 영웅이거든요? 바스티온? 바스티온이 생각보다 또 느릴 수도 있겠다. 관통이 안 되니까. 야, 근데 단일 데미지로는 바스티온이 진짜 세긴 하다. 배팅 딜러가 이겼어? 114초. 야, 얘 해야 돼? 네. <laughs> 슬슬 귀찮아지는데? 얘도 해야 돼? 오우, 야, 여태까지 373명 잡았어. 시작합니다. 바스티온 하위호환이죠?
하나 잡는데 몇 초 걸리나 좀 보자. 일단 라인하르트 얘 잡고 나서 오케이, 35초에 시작했습니다. 방벽 하나 깨는데 10초 걸리네요. 잡는 데는 1초밖에 안 걸려. 솜브라. 아, 오케이. 속 시원하게 한번 갑시다.
무엇이든 곧 올게.
EMP.
아빠가
오, 하나 불편. 은근 빠른데 솜브라, 그죠? 은근 빨랐습니다. 오우, 60초. 아, 한번 EMP 정확히 한번 다 맞출 수 있나 해볼까? 정가운데 들어가면 될지도? 11, 12. 여기 딱 들어가서.
아빠가
오, 다 되네. 전환. 오케이, 다음 영웅 갑니다.
곧 올게.
시메트라 갑니다.
빛은 실체가 되어라.
아, 이게 시메트라 할 때 방벽 지지는 쾌감이 있거든요. 한창이 차잖아, 시메트라. 심지어 방벽 때리면. 드디어 끝났다. 175초. 한참 걸리네, 한참 걸려. 애쉬. 애쉬는 애쉬?
내 말 듣던지던.
아, 131초. 다음 영웅 갑니다. 에코 갑니다. 일단 에코 한번 해볼게요.
대상 포착.
야, 에코 한 세월 걸려. 바꿔. <laughs> 오, 시원해. 오, 야, 어디까지 가? 오, 시원해.
망치
와!
인격 매트릭스 완성.
아, 이거 뒤에서도 한번 나중에 해봐야겠다. 복제 덕분에 빨리 끝났다.
집중하세요.
그쵸. 나 근데 라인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 라인으로 하면 재밌겠다. 뒤에서 한번 시원하게 밀쳐보자. 호호호. 호호호. 오, 좋아. 하고서 돌진. 아까 뭐까지 했지? 아, 에코. 아, 이거 어쩌나 벌칙이 된 기분이지. 위도우만 잠깐만 좌클릭 바꿔놓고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A few moments later.
뭐야, 화장실 다녀왔는데도 안 끝났어? 솔저보다 센가? 의외로 센데 위도우메이커? 끝이 났네요. 395초. 정크랫은 생각보다 빠를 것 같은데? 깽판치기 딱 좋은 날씨군.
이건 좀 짜릿. 이건 좀 짜릿.
오, 시원시원해. 속 시원하구만.
이건 좀 짜릿.
호잇. 아, 다 널브러져 있네. 갑니다. 이제 시원한, 아, 캐서디 왔다. 하나, 둘, 셋.
석양이 친다.
오,
석양이 진다. 석양이 진다.
오! 원래 이런 소리 났어요? 나 이 소리 처음 듣는데?
석양이 진다.
동시에 여러 명이 겹치니까 나는 소린가 본데?
석양이 진다.
아, 오케이. 일단 1분 넘었네. 그래서 정면에서 한번 땡겨보자, 석양.
석양이 진다.
오, 이 소리 쾌감 쩐다. 촥. 오, 오호, 오호. 오케이. 아, 절반씩밖에 못 잡네, 이렇게 하니까.
석양이
아, 아까보다 훨씬 빠르다, 이렇게 정면에서 시작하니까. 아, 오케이. 39.02초 다시 해봤을 땐. 토르비욘 갑니다잉. 용광로가 방벽도 뿌개나? 오, 미친 쾌감. 오, 토르비욘 빨라, 역시. 아, 용광로가 세다니까. 사람들이 안 밟아서 그렇지. 39초. 트레이서. 아, 트레이서도 한참 걸릴 텐데.
내 마음이야. 딱 붙였어. 기다려봐. 시간 다 됐어. 기다려봐.
어우, 됐다, 됐다. 이렇게 해서 <laughs> 끝은 났긴 났고. 파라 갑니다잉.
하늘에서 정의가
파라가, 오, 역시. 야, 파라 궁이 진짜 세긴 해.
빗발친다.
그러니까 관통 없는 스킬 중에는 파라가 제일 빠른 것 같은데요, 그죠? 미쳤어, 속도. 그러니까 방벽 뿌개고 라인 잡는 순서로 하는 영웅 중에는 파라가 역시 제일 빨라. 와, 이렇게 멀리서 쏴도 딜이 잘 들어가네.
난 목표물을 놓치.
45초. 드디어 한조. 많은 분들이 한조가 제일 빠를 거라고 예상했거든요.
류요, 와가 테큐 쿠라이. 류요, 와가 테큐 쿠라이.
오, 역시 8.11초. 어쩔 수 없다. 최대한 빨리 하려면 이렇게 하면 되네.
류요, 와가 테큐 쿠라이.
궁극기 딱 두 개로 끝나겠는데 이러면은? 와, 7.98초. 이게 쾌감이지. 묻힌 쾌감. 바티스트랑 아나랑 메르시 공버프 받아볼까요? 하나, 둘, 셋. 와, 짱 빨라. 생각보다 그렇게 또 빠르진 않다.
지원 감사드립니다.
하나, 둘, 셋. 와, 짱 세긴 하다, 파라가.
정의가 빗발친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와, 이런 느낌이네.
정의가 빗발친다.
진짜 세긴 하네. 하나, 둘, 셋. 석양 이거 되나? 안 죽을 텐데? 안 죽어. 한 번 더 쏴야 된다.
와우, 시원. 용 한 마리로 끝냅니다. 하나, 둘, 셋, go! 바티궁.
영웅은 죽지 않아요.
바티궁 통과해봤자 소용이 없잖아. 묻힌 쾌감. 야, 우리 <laughs> 힐러는 할 거예요? 힐러는 모이라만 하도록 할게요. 다른 영웅들은 여러분들이 해보고 몇 초 걸리는지 <laughs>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 갑니다. 와, 소리 봐. 한 번에 다 잡을 수도 있겠다. 모이라 궁 사거리가 생각보다 기네? 다시 해볼까? 여기서 하면 다 죽겠는데 한 번에? 와, 다 죽었어. 시원. 아, 근데 한조 속도는 따라갈 수가 없네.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의 <laughs> 오버워치 실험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고요. 관통 스킬을 허용하면 한조, 관통 스킬을 빼면 파라가 역시 제일 빨랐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엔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오버워치 실험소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그럼 요바!